자다 일어나라.
신한카드가 여보 있나?
뭐 찍고 있나 또.
음, 클리어로 찍고 있다. 정태성, 정혜성. 음, <laughs> 자다 깼어.
그럴까? 번호? 여기 갈까?
예. 우와.
반지도 들었고.
반지.
어, 애기용 반지. 키즈놀이존에서 제시하면 할인이 적용됩니다.
음, 빨리 열어봐야 되겠네.
나비야, 나비 진짜 많아.
네, 그거 뭔지 한번 아빠가 갖고 있을까?
세상에 요정아 안녕.
아빠 들고 있을까?
너 요정 뭐 들고 있어? 별! 신발에도 별 있네. 회사 쓸 건데. 와, 뭘 똑같다.
<laughs> 가자, 우리도 갑시다. 우와. 잘 해놨네. 우와, 안에 물고기 많다.
손 넣어볼까, 엄마도? 아니야.
<laughs> 정태성이 과자 먹고 있어요. 언니도 구경하고 있지요.
엄마도 넣어볼까?
엄마 깜짝이 나왔다.
도망가.
나도 해보자.
엄마다.
예진이 친구처럼 한번 해봐.
우와.
싫어. 예진이는 마음에 안 들어. 싫어.
저 가다가 저쪽도 많이 있네.
예진이 요, 요, 요.
우와, 이제 용감하네. 풀밭에 산대요.
벤팅이야?
오, 풀. 거기도 개구리.
앞다리가 슉! 빨리 빨리 동물원 가자.
개구리다.
개구리야 어딨어? 해서 개구리 어딨어? 개구리야. 오, 거기 있어 개구리가.
<laughs>
개구리 몇 개 있어?
자, 나비 다 받고 갑시다.
우와, 이제 풀밭에.
이씨, 어이씨. <laughs>
성이야.
혜성이 브이 해봐. 브이. 혜성아 브이.
성이야, 나비, 나비.
에이, 자식. 브이.
어, 나비가 날아간다. 날아. 성이야, 성이야, 나비.
우와, 나비 엄청 많네.
나비가 난다.
아니, 하고 있으랄까?
<laughs> 혜성 저 나비 봐. 날라다니지.
아, 귀여워.
여기 왜?
어허.
<laughs>
선우야, 아가, 아가. 아가 걸어다닌대. 성원도 찍어줄까? 우와, 아가 걸어다닌다. 선우야.
아따. 저 신발이가 양말 아이가.
어, 어, 신발. 일체형, 일체형.
<laughs>
아티버스.
아, 뒷바스. 어.
양말 같노.
나비 잡아봐. 이야, 이야. <laughs> 와, 나비지.
아따 덥네.
나비 잡았어? 아직 못 잡았어? 어, 나비 다 어디 갔지 갑자기? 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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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잡자.
우와, 나비다.
잡아라.
오? 나비.
<laughs>
나비 잡아라.
나비 잡아라.
나비 잡아라.
거기 또 들어가 볼까? 여기 뭐지? 여기 뭐 있지? 밤에 오면 진짜 멋지겠다.
다람쥐 있단다.
여기 다람쥐 있대. 다람쥐. 세상 다람쥐야 나와라. 일단 봐라. 모란이 피셨다 모란이.
<laughs> 아, 어, 쟤네들 아무 사람이 안 무서운가 봐. 짜잔. 정대똥. 우리 또 내려가자.
우와.
왜?
겁을 먹어.
어, 물 먹어.
혜성아, 이쪽으로 와. 내려가면 안 돼.
안녕.
뛰어간다, 뛰어. 에이, 혜성아, 우리 또 가자.
뭐?
승모?
<laughs>
아, 작은 엄마인가? 아, 작은 엄마구나. 작은 엄마? 작은 엄마? 맞아, 맞아. 작은 엄마?
응?
작은 엄마?
태산아. 아! <laughs>
칙칙폭폭이야.
태산이 어디 갔어? 아, 거기 있었어. <laughs> 호박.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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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동생 저기 차 타고 있어, 동생. 아기. 아, 아기한테 갈까? 응. 왜? 아니야? 어, 이건 또. 혜성이 잡으러 가자. 어, 잡으러 가자. 또 가봐. 저쪽 가자. 저쪽 가자, 혜성아. 자, 또 도망가세요. 저쪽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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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배 때리기여서. 어, 어, 어. 자, 이쪽, 어, 이쪽으로 가보자. 이쪽 가보자. 짜잔, 우와. 가자, 저쪽으로. 자, 도망가세요. 슝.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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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빨리 빨리 갈게. 음. 네. 예. 예. 아빠 빨리 빨리. 예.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잡아라. 혜성이 잡자. <laughs> 막 풀어놨네.
놀래라. 아니, 난 모양, 모양인가 싶었는데 고개를 움직이는 거야.
짜잔. 지금. <laughs> 혜성이 재밌어? 응? <laughs> 야, 나이들. <laughs>
조심해!
어, 조심해, 뒤에. 혜성아, 조심, 조심. 뒤에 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여기 넣어줘.
<laughs>
먹었다.
아,
손 어디 갔노?
선우야.
손 저기 앞에 있다.
호랑이 보고 있어요.
두 개 꽂혔다. 혜성 일로 와.
호랑이 잔다.
음.
혜성, 호랑이.
음. 얘들아, 호랑이 더워서 낮잠 잔다.
호랑이는 고기 줘야 돼. <laughs>
사과 당근 넣지 말래, 여기.
호랑이 배 봐. 배고픈갑다. 힘이 없네. 홀쭉하다, 쟤.
굶어서.
응. 근데 뭔가 애가 좀 작지 않아요?
애기란다, 애기.
아.
오, 깼다, 깼다.
애기 호랑이래.
아니, 호...
아니, 아가래.
난 불쌍해. 저 밀림 초원에서 달려야 되는 아이를.
잠 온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 누워만 있고.
아, 이게 끝이야?
혜성이 봐.
돌아가는 길 없어?
어.
혜성이 봐.
아직 아기.
음, 아직,
아기 호랑이.
아직 아기야.
아기래, 호랑인데 아기 호랑이래.
아기 호랑이.
응. 응, 아기 호랑이. 응, 아기야. 어, 외로 왜 그러냐?
외로.
뭐예요?
도마뱀.
외로.
도마뱀이에요.
어.
손에 만져봐, 이렇게.
선이, 만져봐.
응.
도마뱀.
아니야?
<laughs>
무서워. 제일 착한데 바나나 좀 좋아하는.
무서워. 귀여워. 선우야, 귀여워. 만져봐. 선우야, 만져봐.
아니야?
<laughs>
빠빠이 해줘, 빠빠이.
선우야, 빠빠이.
이구아나라. 그린 이구아나.
이거 밑에 선생님 사장 봐요? 아니 밑에 도마뱀.
도마뱀이다.
아 이건
선생님! 여기 해고 있어요. 혜성아, 이 새 봐. 진짜 크다. 왕관. 우와, 왕관 비둘기래.
우와. 크다.
소희야, 왕관 비둘기. 당근 먹나?
거북이는 잡식이니까 먹, 먹기라.
당근 먹는가 봐. 당근 줘볼까, 엄마가? 안 먹는다.
어.
어, 얘 너무 불쌍해. 아야 하는 거 아니야?
방금 먹었네. 입 까보니까 포도 우리 하다 그죠?
안 먹어? 야, 니까지 트라우마 타고 올라오는데. <laughs>
정식 중인가 보네, 거북이가.
안녕하세요.
만지고 싶다.
안녕하세요. 한다.
엠니 안녕.
여기 애기한테 좀 보여줄래요?
엠니 안녕.
여기 좀 보여줄래요?
여기 있네, 여기 앵무새. 앵무새.
응, 앵무새가 안녕하세요 한다.
인사하네, 인사해주세요. 안녕.
혜성이도 안녕하세요 해줘.
<laughs> 아니야, 인사 안 해.
어, 안녕하세요.
연아야, 새. 새, 새. 새 안녕해, 안녕.
안녕하세요.
새.
어머. 안녕하세요.
토끼 봐, 토끼.
아,
우와, 말 잘하네.
인사 안 해줄 거야? 안 해줄 거야?
애기 더 주세요. 당근 먹어.
음, 선우야.
선우 더 주세요. 당근 먹어. 옳지. 잘했어요. 오늘 야 배 터지겠다.
니나.
혜성이 거?
음, 혜성이가 해, 하나씩.
어, 혜성이가 해. 하나씩 줘.
아, 나는 고기야.
선우야.
우와.
하세요. 선우도 줘보세요.
선우 한 번. 아이고, 겁먹었어.
선우야, 제대로 넣어야지. 선우야, 쫄지 마세요. 선우야, 왜 이래 쫄았어요?
<laughs> 손, 손 빼는 거야.
선우야, 쫄보야?
자.
<laughs>
<laughs>
야, 혜성이 형처럼 이렇게 쑥쑥 넣어야지. 쑥 넣고. <laughs> 아이고, 왜 이래 겁이 많아요?
어, 잘했어, 둘 다.
선우야, 혜성 한 번 더 해줄까? 자.
선우.
잘 먹네. 선우야, 물 때까지 기다려야지. <laughs>
잘했어.
사자도 낮잠 잔다, 그치?
먹기 싫어. 몇 개요? 네?
살 크다.
응, 당근 안 먹는다.
응.
사자, 악수하러 갈까?
이 사장은 살 좀 쪘네.
사자야, 악수하자.
아도다.
악수하자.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엄마, 안 돼요. 손, 아야, 큰일 나요.
아야? 아야?
어? 거기 막 방금 쥐가 지나갔는데.
뭐라고?
여기 쥐가 지나갔는데. <laughs> 밑으로. 아, 진짜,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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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진짜로.
왜?
내가 비디오에 담았는데, 내가 분명히.
이가 지나갔다고?
어.
미쳤어?
어? 무서워?
던져줄까, 혜성이? 아빠가?
말 무서워.
잘 가. 혜성이 던져줬어? 야, 옳지. 여기 앞에 던져줘.
아, 그래도 물 있으니까 시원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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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
그렇지. 이 말이
이거 먹어. 잘 안 먹었어.
막 쳐다보고 있어요.
위험해, 저런 건.
그 아빠가 하면 안 돼.
이거, 이건 꽉 잡아.
아빠가 줘볼게. 잠깐만 줘봐. 아빠 하나만 줘.
손을 주면 안 돼.
하나만 줘.
손을 주면 안 돼.
고마워. 잘 봐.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마라.
아빠는 같이 잡을 거니까 아빠
아, 한번 불러볼까?
이거 봐. 이거.
아니, 아빠가 먼저 해볼게.
이거 먹어.
마라.
에이.
무서워.
<laughs>
말 당근 마라.
야, 아빠 고생하는 거.